저는 일단 이렇게 레몬 컬러로 이렇게 입었습니다. 린넨 바지랑 레몬 컬러로 이렇게 후들거리는 그 느낌 아니고요, 여러분. 요거 디자인의 끝에가 자세히 보면 요거 다 레이스 느낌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형광 컬러가 있고 옐로우 컬러가 있어요. 색깔 비교 이렇게. 그리고 지금 보라 연보라 컬러 있고요. 오렌지 있고요. 요거 여러분 레드 벽돌 컬러고요. 그리고 카키 컬러 있고, 그리고 블루 컬러 있고요. 그리고 얘는 와인 컬러죠.
와인.
그리고 블랙 컬러 있습니다. 자, 나시 77까지 가능해요, 여러분.
충분해요, 충분해요.
일단 코디에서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셔츠 안에다가 오히려 안에 컬러로 더 포인트 주셔도 되고요.
네. 네.
우리 목 이렇게 77까지 가능하고요. 그저 그런 낫이 아니에요. 자, 지금 막 끝에 일부러 막 이렇게 일부러 다 컨셉으로 따로 박음질이 돼 있는 거지, 금방 입으면 늘어날 것 같은 그 후들후들거리는 그 느낌 아닙니다. 요거 거듭 말씀드리는. 자, 오렌지 컬러.
응.
오렌지가 블루도 너무 예쁘죠? 요렇게.